다섯 현미쌀 브랜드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나노미, 농협, 현대농산, 초록숟가락, 더 좋은 현미쌀의 특징을 알아봅니다. 오 위입니다. 부드럽고 달콤한 나노미 소프트 앤 스위트 현미 십 킬로그램. 건강하고 맛있는 현미를 사만 이천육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영양으로 밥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오늘 도정한 상등급 유기농 현미. 농부와 우렁이가 키운 친환경 쌀로 만든 이유식 현미쌀 십 킬로그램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 퍼센트 할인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현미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국내산 현미 십 킬로그램을 삼만 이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식단을 위한 완벽한 선택, 현대농산의 신선한 현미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찰지고 구수한 현미밥으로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초록숟가락 유기농 찰현미 삼 킬로그램 두 개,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식탁을 완성하세요. 간편하게 밥을 지어 맛있는 한식, 일식 요리를 즐겨보세요. 점심 식사로 든든함까지. 일 위입니다. 건강한 식단을 위한 선택, 더 좋은 쌀 현미 사 킬로그램. 신선하고 좋은 품질의 현미를 합리적인 가격 만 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